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어, 캠핑 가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 사실 이제 오늘은 이 큐브 어드벤처에 방문해가지고 조금 업데이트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어, 사장님한테 좀 부탁도 좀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겨울철이 되다 보니까 이 층이 너무 추워가지고요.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큐브캠퍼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업체를 차리기 전부터 알던 분이거든요. 형님한테 말씀 좀 드려가지고 위에 좀 이 층에 좀 따뜻하게 좀 공간을 어떻게 좀 데워줄 수 있는 방법이 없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작업을 좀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일단 큐브 어드벤처 방문해가지고 인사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음. 지금 이제 한창 가는 길인데 어, 다행히 조금 가다 보니까 차들이 좀 많이 뚫려가지고요. 어, 서둘러도 좀 가고 있습니다. 너무 늦게 가면은 아무리 친분이 있어도 요걸 바가지로 얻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자, 지금 이제 도착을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한 오 분 정도만 더 가면 되거든요. 화성 쪽에 오다 보니까 날씨가 더 추운 것 같네요. 왜 이렇게 인천보다 더 춥네. 어, 옷을 좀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추워. 뭐 길이 원래 이랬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씨, 원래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자, 안녕하세요, 용자입니다. 자, 오늘 이제 큐브 왔는데 어, 작업을 지금 할 수가 없는 <laughs> 상황입니다. 지금 보니까 이 공장캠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일단 내일 아침이 돼야지 작업을 하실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내일까지는 지켜봐야겠는데. 오. 오늘 제가 분명히 이게 대표님한테 전화를 드리고 왔거든요. 작업한다고. 근데 캠핑을 하고 계시네. <laughs> 형님 어떻게 된 거예요, 형님?
밥이 너무 뜨거워. 아, 미안.
어?
깜빡했어.
잘 있었어? 응? 안녕? 야, 나 이 형 술 먹은 거 처음 보네, 진짜.
<laughs>
<laughs>
좀 구울까? 응?
얼굴 나오셔도 되죠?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글, 글로벌하게 놀자고.
응?
외국 사람들도 올 거야.
진짜로?
<laughs> 우리 와이프 친구.
누구? 아, 한국말 전혀 못하지.
어, 아예 못해.
형수님 통해서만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맛있어? 대체가 맛있어?
우와, 감귤 쫀, 감귤 쫀득이래요.
<laughs> 뭐 이렇게 빨리 갔다 와.
감귤 쫀득이.
아, 뭐, 말, 어, 월요일날 갔다가.
와, 제주.
아.
대박이다. 제주도 가고 싶다.
작년에 저거 캠퍼카 올리자마자 제주도 구박 십일 갔다 왔잖아.
누가요?
제가
아, 나도 가야
바로.
아, 저, 저는 이제 카라반으로는 갔다 왔는데 제로는 못 가봐가지고.
아니, 그거 다
아, 까리티님이 만들어주신 부추입니다. 부추.
쪽에다 우리랑 같이 먹어야 되겠다.
잘 먹겠습니다, 까리티님.
여기다
빨리 드세요.
<laughs>
누구 왔는데? 택시가 왔는데요?
택시가 왔어요?
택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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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형수님은?
아, 여기 왔어. 어, 진짜? 애들이 다.
형수님 안녕. 형수님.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형수님 안녕하세요. <laughs> 형님 제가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이게 저 끄는 건가? 와, 잘 만들었다 이거. 소파도 되고. 아니, 아니, 아, 아빠, 아빠를 그렇게 피해 다녔다던데.
내나 카메라, 내나 카메라, 내나 카메라.
<laughs> 아니, 아니 그래도 저기 뭐야, 다행히 애들이 형수님을 닮아가지고 애들이 인물이 좀 괜찮아요. 예. 형수님을 닮아서 다행이야. <laughs> 혹시 몰라, 형이 이따가 좀 때리, 한 대 때릴 수도 있네. <laughs> 양주가, 우리 형수님이 양주를 가져오셨어요.
이게 맛있어.
와, 잭 다니엘을.
아니 보통 사람들은 어 이거 맛없어 그러면 젓가락 딱 놓자.
와, 형수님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맞히는 거야.
내가 다이어, 다이어트만 안 했어도.
너무 웃긴 거는 이 형은 술을 안 먹어. <laughs> 자, 지금 일단 저도 이제 잠자리 세팅을 좀 일단 해놨거든요. 위쪽에 옆쪽에 이제 잠자리를 다들 세팅을 해놓으셔가지고 저도 일단은 잠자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얘 자세히 보면 이뻐요. 눈 봐봐.
<laughs>
자세히 봐야 이뻐. <laughs> 속눈썹 봐.
어디야? 와, 지금 외국인이 오셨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오, 외국인이 오셨는데?
<laughs> 어, 우리 글로벌하게 놀잖아, 우리는.
외국인이 오셨어. 어, 글로벌하게 노네요, 진짜. 지인들이 다 외국인이죠.
파일럿이야, 파일럿.
어, 아, 진짜로?
저쪽에 앉아. 어, 어.
대박이다. 와. 안녕하세요.
Yeah. His name is Dave and Jay.
와.
Jay. 미국 사람이요.
미국 사람이요? 와.
사람.
<laughs>
네, American.
Hi. 미국 사람이 왔습니다. 미국 사람이 왔어요. 와. 형수님 뭐예요, 그거? 형수님 좋아하는 거? 이야, 짱이네.
Crown Royal Apple. So much.
<laughs> 우와.
Wow. 미국.
아니, 오산.
이야, 등심인가 봐. 이야, 형, 와, 형이 직접 굽는 거야?
미국 고기는 미국 사람이 구워야죠.
그럼. 아내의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고기를 굽는 sweet한 남편이었어, 형?
잘해, 캠핑장 가면.
어? 너무 sweet한데? 어? 다 외국술이네, 외국술. 외국술이에요, 외국술. 이, 와, 애플, 애플.
이거 샴푸 아니야? 이거 샴푸 아니야?
이게 애플 맛인가요? 사과 맛인가봐요. 외국술이 있습니다. 외국술. 형수님 다 외국술이네요. 외국술. 얘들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사우나에서 하나 봤대?
야, 너네 진짜 팔자, 팔자가 너무 좋다. 양, 자, 양주를 위해서 잔을 바꿨습니다. 네, 종이컵 혹시 빼어나갈 수도 있으니까, 예, 혹시 젖어서 없어질까봐 바꿨어요. 먹어봐야지. 와, 잘 먹겠습니다.
저기도 이렇게 쓰는 방법이 또 있어.
음?
아, 그래요?
큐브, 큐브잖아, 큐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양파도? 양파 먹어볼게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이 형수님이, 형수님이 주셨는데 애플 향이 엄청나게 진하게 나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밑국술.
미국술.
와, 너무 맛있는데? 짱인데? 와, 진짜 맛있어.
사과.
몇 도냐?
와, 맛있다.
도수가 좀 있는?
새로운 new 멤버가 오셨다 그래가지고.
응?
오셨어요, 누가?
트리플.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메라, 카메라랑 같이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자주 뵀잖아요. <laughs>
카메라를 들이니까 깜짝 놀랐.
그 오랜만에 뵙는데도 반가운 느낌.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일 끝나고 바로 오신 거예요?
아이고, 코코. 네, 일 끝나고 바로 왔어요.
안녕. <laughs> 고마워. 재태야, 너, 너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이- 입고 싶니? 어? 좀 내려가 줄래? 형한테 이렇게 붙어 있고 싶어? 어?
맛있는데?
와, 얘 비주얼이 완전 무슨 우유 같은 느낌인데 막걸리인가?
어, 맛있는데?
바디워시 먹는다.
<laughs> 느낌 이상한데?
어, 생각보다 안 독하네?
어, 괜찮나?
이게 이렇게 뚜껑까지
괜찮아요?
어, 맛있는데요?
어때요? 맛있어요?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진짜요?
예.
어, 맛있는데 이거 그냥 맛있다고
용재야,
음.
오, 괜찮아요?
네가 딱 봤을 때 처음에 딱 보면 이게
숟가는 거야 이게.
네.
뭔데 이거는?
샴푸로 보이지, 바디 샴푸로 보이지.
샴푸지, 샴푸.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약간 우유 같아. 흰 우유 같고 막걸리 같은 느낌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맛있다.
아, 어, 맛있다 이거. 와, 우리 용자티비에 어, 멤버십 회원분이 하나 생기셨습니다.
미쳤습니다.
야, 공장킴이 상당히 괜찮네. 이게 재밌네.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사진 보니까 되게 뭐 제가 봤을 때는 와.
말박집니까?
이렇게, 이렇게 친하신 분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이게 서로 이렇게 뭐 까는 느낌이 좀 있겠네.
어, 맞아. 근데 진짜 다들 어...
있네. 자, 이게 우리 구독자님 트리플님 몸이라고 하는데 이거 어딨죠?
없어요.
그거 없, 없어요 지금.
캠핑하면서 없었어.
아니, 아내, 아내분이신데, 아내분 저기, 아니 저기 뭐야, 어딨죠?
벗고 있으면 벗고 있으면 라인. 어 깜짝, 어 깜짝, 어 깜짝.
너무 웃겨. 왔다 갔다.
아씨, 어딨지? 우와, 누구예요 이거? 우리 구독자님 그 까제트님이라고 하는데 어, 뭐, 거의 뭐 왕조연 수준인데 이거 너무 이쁜데 어딨죠?
어디 갔죠?
여기 있어요.
어딨죠?
여기 있습니다.
그분 어디 갔어요?
어,
그분?
까매졌어.
이야, 이거 우리 그 미국 친구가 주, 줬거든요. 너무 맛있는데요? 미쳤다 이거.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어, 마시멜로 녹이고 안에는 초코파이 같은 과자 넣고 밖에 비스켓.
와, 미쳤다. 진짜 맛있다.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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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니는
음.
맛있냐고.
Good.
어우. 음.
리얼로 맛있어.
아, 대박이다. 이거. 커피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맛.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리죠.
커피라 good.
어, 그죠?
음.
음.
아, 아는 맛이라.
와.
지금 동현이 거 만들어주는 거야.
야, 장난 아닌데.
나한테? 내 누구 거?
와, 씨, 겁내 달아.
음. 수줍어. <laughs> 형수님 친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하루를 묵을 건데 큐브캠퍼 대표님 차량에서 하루를 묵기로 했습니다. 근데 지금 약간 차량을 수리하는 과정이어가지고 차량이 완벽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어떻게 하고 계신지 한번 볼까요? 지금 급하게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파워 뱅크 가져와가지고 어, 전기 연결하고 무시동히터 연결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까제트님의 침상을 좀 구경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엉망인데?
레이 차량인데, 야, 이렇게 일 인 세팅을 하고 계시는데 일 인이 아닙니다.
엉망이에요.
강아지 두 마리도 있어요.
<laughs> 난린데 여기.
<laughs> 캐노피 캠퍼 쓰시다가 레이로 갈아타셔가지고 <laughs> 엄청 좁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약간 오십 평대 사시다가 십 평대로 내려가시는 느낌?
여기서 원룸, 원룸으로.
<laughs> 무시동히터 다 있는 거죠.
네, 켰어요 지금.
그래도 음, 전기장판까지 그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차가 오히려 커 보이는 그런 느낌.
그죠? 엄청 크지?
<laughs> 렉서 스포츠인데.
여긴 고층 아파트.
어, 맞아. <laughs> 자, 지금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시간이 두 시가 다 된 시간인데 수다를 좀 떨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지났거든요. 일단 먼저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려고 했던 작업도 좀 하고 뭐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아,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술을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속이 속이 아니에요. 음, 속이 너무 안 좋은데. 자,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사 분이거든요. 이거를 설거지랑 짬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오, 좀 밝았네. 저는 일어나긴 했는데 아직 다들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우리 외국인 꼬마 친구가 계속 밖으로 나와서 이제 막 돌아다니더라고요. 눈치를 살랑살랑 보면서. 그래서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화장실 가고 싶어서 그런가? 뭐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엄마 아빠를 찾고 있었네. 엄마 아빠는 밖에서 자고 있었거든. 그래서 데려다 주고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저께 얻어먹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주변 정리는 다 치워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설거지까지 완벽하진 않은데 일단 설거지를 다 해놨습니다. 버너도 더러워서 좀 물티슈도 좀 닦아놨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속이 여전히 안 좋아요. 아, 속이 계속 안 좋은데. 오랜만에 오바이트 했네요. 아. 자, 오늘 아침부터 우리 큐브 대표님은 일을 하고 계세요. <laughs>
아우, 쉬지도 못하고.
형 미안해, 차가 좁아.
여기 엘보를 넣는 게 낫나?
네, 이제 드디어 저의 캐노피도 이 층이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큐브에서는 이제 칸이나 그다음에 이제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이제 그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는 방식을 쓰고 있어요. 근데 렉스턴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짧다 보니까 공간이 안 나와서 달 수가 없는데, 이렇게 콜로라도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달리게 되더라고요. 세팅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매립이죠, 무시동 히터.
매립이죠. 저희 거는 아래 이쪽에.
아, 오, 이렇게 위로 올라갔구나. 따뜻해요 여기? 오, 따뜻하네.
위에.
<laughs> 따뜻하네.
따뜻해요.
줄였어.
<laughs> 격벽 제거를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안 했거든요.
줄였어.
약간 부럽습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이야,
그런가? 어.
와, 이것도 디모야. 미쳤다. 와, 와, 캠핑할 때 엄청 좋겠다 이거.
좋아요.
야, 자작으로 다 하신 거예요?
높이를 이렇게 각도를 맞출 수가 있어요. 네, 자작으로.
어? 여기 시거잭이 있네?
그것도 뚫었어요. <clears throat> 바깥에서 쓰려고.
와, 대박이다. 와, 여기도 공, 여기, 여기도 공사 중이네.
형님 뭐 하시려고요?
아, 여기도 같은 작업이네? 아닌가? 역시 이제 겨울이 되니까 무시동히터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레이는
전기 이백 마음껏 못 들어.
안에 훈훈해요.
아, 그런 거야?
강아지 두 마리하고 함께 하시는데 너무 작은 느낌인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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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빛 좀 봐요. <laughs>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까제트님 여기서 주무시고 애들은 여기서 자고.
얘 저도 큰데 얘네도 크니까.
그러니까. <laughs> 와.
와, 꽉 차겠네. 그죠? 근데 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와, 근데 이거를, 와.
얼마큼요? 다 넣어? 응, 다 넣었어.
짠 거 아침에 짠 거 싫잖아.
응. 아니야. 이게 리치님네 거랑 우리 거랑 섞였어.
빵인 거예요?
예.
신기하다.
이런 거 넣고.
아, 아직 언니 안 썼구나.
귀여워. <laughs> 야, 너 뭐해, 제, 제트야? 우리 사장님의 딸? 막내 딸?
<laughs> 나 유튜브 나올 거야 나중에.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안녕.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이게 저는 이게 항상 뜯어서 놓거든요. 근데 여기 분께서는 이제 따로 뜯지 않고 그냥 그대로 둔대요. 그래서 터지는 소리가 나면은 꺼낸다고 하네요. 이거 괜찮다 진짜.
어, 맞아요. 딱 그게 딱 맞아.
완전 완전 괜찮은데요?
네, 꿀팁이에요, 캠핑.
어, 완전 꿀팁인데 진짜. 근데 지금 하나 소리가 났거든요. 너무 신기하다 이거. 어, 났다 났다 났다.
됐어.
어, 신기하다. 그럼 이게 다 뜯어져 있는 거죠?
와, 그쵸.
오, 그러네. 신기하다.
일단 못이 특히 장면이 못이 들어가지고 주변에 그런 것들은.
왜? 왜? 부끄러워? <laughs> 귀여워.
이거 아니 봐봐.
샌드위치를 주셨는데 안에 김치가 들어가 있어요. 완전 신기해.
아깝잖아요.
음. 밥도 이렇게 주셔가지고.
아들이.
우와. 얘는 더 특이한 음식인가?
아,
웅력 거를 싸주시고 계셔가지고 너무 맛있거든요. 저거 되게 특이해. 이 김치가 들어가서 되게 신기하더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엄청 좋아하겠다. 저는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laughs> 조심히 가시고요.
네, 네. 선생님, 나 갈게요.
나초 있는데.
어, 전화 와가지고.
아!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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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근데 나중에 가져.
조심해서 가세요.
가보겠습니다. 또 뵐 거잖아요, 어차피.
다음에 또 봬요.
워낙 자주 뵈서.
다음에 또 봬요.
들어가세요.
<laughs> 갈게요.
아니요, 이제
잘 가요.
네, 네.
또 봬요.
가보겠습니다, 진짜. 네, 진짜 가보겠습니다. 형, 나 갈게. 어, 진짜 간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일 박 이 일 동안 이 큐브에서, 큐브 어드벤처에서 뭐 여러 가지 좀 작업도 좀 하고, 뭐 큐브에서 이제 친분이 있으신 동생분들하고 이제 같이 시간을 좀 보냈는데, 뭐 나름대로 너무 즐거웠던 하루였다. 어, 구독자분들도 계셨는데요. 어쨌든 반갑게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사. 맛있냐? 어.
오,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완전 맛있지?
김치. 우와.
와.
음. 음.
한마디 봐.
음?
한마디.
잘 먹겠습니다. 너무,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음.